네, 저 이거 좀 불안한데 잘 썰고 있는 거 맞죠?
잘 못 썰고 있어요.
아,
자, <laughs>
저 나이 때 썰어볼 일이 없어요.
네.
지금 내가 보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썰으면 손을 다칠 수 있거든요.
네. 네.
얘를 이렇게 엎어놓고 하면 더 좀
엎어놓고.
아, 네.
안정감 있지 않을까?
아, 네.
한번 다시 한번 해주세요.
응, 엎어놓고.
응, 응.
잘해, 잘해, 잘해.
그렇지.
잘하고 있어.
응.
이번엔 양파도 열심히 썰어보는데요.
이것도 마저 할까?
와, 눈이 엄청
오, 눈이 엄청 아파.
<laughs> 눈이 지금
와.
아, 이건 팔을 물고 해야 되는데 어떡하지?
매워, 매워.
<laughs>
양파의 매운 향 때문에 자꾸만 눈물이 납니다. 이럴 때 저절로 나오는 노래는
눈물이 진주라면,
눈물 진짜 나왔어. <laughs> 눈물 나온 거.
눈물이 진주라면
오, 잘하네.
행여나
울지 말고 해.
말세라.
눈물을 흘리며 준비한 재료에 양념을 더하고
뒤집고 뒤집고 엎고 뒤집고 뒤집고. <laughs>
돼지 감자 속까지 양념이 잘 배게 정서손으로 직접 야무지게 묻혀주면 제철 돼지 감자로 만든 돼지 감자 깍두기 완성!
잘하고 있는 거야?
네.
네, 잘하고 있어요.
너무 맛있게 하면 안 돼.
<laughs>
응.
그 맛은 천하일품.
나도 넘어가 옆에 있으니까.
아, 하세요.
어떠세요?
저기 옆에도.
네.
최고야, 최고. 맛있어.
저도 그럼 한 입 먹어볼까요?
먹어봐.
응.
우와,
음, 우와,
맛있지? 아삭아삭한 게,
응.
음, 네,
어떻게 일반 깍두기하고 전혀 틀리지? 맞아, 이게 정서가 비벼서 이런 것 같아.
음, 어, 와.
바로 그때
아유, 어서 오세요.
소년 트로트왕 박정서의 등장에 마을 어르신들이 총출동하셨는데요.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맛있는 음식 해드릴게요.
일일 손주가 직접 만드는 음식에 어르신들의 기대감은 점점 높아져만 가고 조금은 어색하고 쑥스러운 정서지만 그래도 어르신들을 위해 끝까지 힘을 내 봅니다.
자, 맛있게. 오, 정서도 맛있게 잘 뛰네.
그렇지.
잘 끓인 멸치 육수에 돼지 감자 가루를 넣은 수제비 반죽을 뚝뚝 떼어 넣으면 돼지 감자 수제비 완성이요. 와, 추운 날씨 이기는 데는 그죠? 뜨끈한 수제비가 최고죠. 정성스레 한 그릇씩 담아내는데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맛있게 드세요.
네.
소년 트로트왕의 수제비 맛이 어떤가요?
감사합니다.
맛이 기가 막혀요. 수제비는 바로 이 맛이야.
정서가의 수제비 너무 맛있어요. 깍두기도 맛있고. 진짜 너무 맛있어요.
자, 정서도 한 입 해야겠죠? 어르신이 올려주신 돼지 감자 깍두기에 수제비를 더해주니 절로 엄지가 척 올라갑니다.
제가 이 맛을 노래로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
이야.
한 입에 한 입에 한 입에 몸에 좋은 돼지 감자 한 입에 몸에 좋은 돼지 감자 겨울에도 거뜬하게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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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딴지 마을로 오세요.
밥 먹다 말고 갑자기.